밥 먹으러 가자. 그러면
그러면 뭐 먹지부터 생각이 나서 이걸 정리하고 있어요, 혼자.
네, 한번 물어볼게.
머릿속으로?
형이 한번 해줘. 아, 오늘 밤 뭐 먹을 거예요?
아, 진짜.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약간 시간이 멈춘 느낌.
네, 약간.
아, 그 틈이 있군요.
네, 약간 그런 틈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다른 멤버 5분이 다 메뉴 정해서 이제 결국에는 그냥 이렇게 쫄래쫄래 따라가는 경우도 많겠네요.
네.
네, 그냥 뒤따라가는.
그쵸. 저는 항상 이렇게 리더다 보니까 마지막에 정리를 해요. 그래서, 아, 이 친구, 이 친구, 이
응?
네?
친구의.
아니라는데.
아, 왜 자꾸, 나 진진이야!
아, 이렇게 딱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희가 이제 뭐 스케줄을 다닐 때 차에 타는데 가장 늦게 타는 멤버 일주일 내내 진진 딱.
아, 맞아요.
아, 정말.
네.
책임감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책임감이 많긴 많아요.
니들이 리더의 마음을 알아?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진짜 책임감이 있어요.
<laughs> 아니, 리더들이, 이렇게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더 책임감을 느껴서 안 해도 되는 행동을 하는 경우도 더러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있거든요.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싶은데요, 저는. 이렇게
네.
네,
보면서.
네, 진짜로
맞습니다.
맞아요.
마지막에 저희가 놓고 간 거 있으면 한 번씩 제일 많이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챙겨가지고 이거 놓고 간 사람은 챙겨주는 것도 진진이 형이에요.
그건 꼼꼼한 건
아, 그렇구나. 예.
아메리카노 하나 사자요.
<laughs> 아니, 그럴 수 있거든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어린 나이에 이런 감투를 받았기 때문에 뭔가 지위 그런 걸 받았으면 좀 뭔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음, 네. 리더가 된 다음에 훨씬 느려진 게 있는 것 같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정말.
좀 더 신중해졌어.
네, 원래 살짝 느리긴 했는데, 맞아, 그거 맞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솔직히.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아, 원래 느리기도 하구나. <laughs> 자, 그렇다면 막내 산하군.
원래.
지금까지는 서울 시민이 한 분도 안 계셨거든요.
아,
우리 산하군은 어디 사람입니까?
아, 그러네요.
어디의 아들이에요? 기대된다.
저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든든든든든든.
전 서울 도봉구.
와!
드디어 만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올림픽 챔피언이에요, 올림픽 챔피언.
BGM, BGM 봐봐.
감사합니다. 금메달리스트.
멤버가 6명인데 드디어 서울에 사는 친구를 한 친구 만났어요.
와우.
서울 도봉구.
와우.
이사 갔어요.
<laughs> BGM 끊긴 거.
아, 근데 이사 가도 서울이에요.
아, 맞아요.
어디로?
서초.
서초동으로. 그러셨구나. 그래요. 우리 서초의 아들 산하 씨까지. 자, 그러면 이번에 한번 얘기해줘요. 계속 얘기해줘요.
아, 네, 저희 이름은 윤산하고요.
네.
나이는 2000년생 17살이고요.
밀레니엄 베이비.
고향은 방금 말했듯이 노원에서 태어났어요.
No one.
노원에서 태어나고 가족 관계는 <laughs> 형 둘이 있고 제 막둥이에요. 엄마 아빠 있어서 5인 가족의
5인 가족.
네.
막둥이고 그리고 아까 형이 군대 때문에 형이 왔다 했는데
네.
네.
저희 형은 전역을 했습니다.
아우.
전역을 해서 지금 집에 있고요.
네.
<laughs> 평소 성격은
저희,
장난꾸러기?
네.
아, 정말.
장난꾸러기.
비글 막내고,
비글 막내지.
맞아요.
네.
취미는, 기타 치기. 네, 기타를 독학으로 치고 있고, 데뷔하게 된 계기는, 제가 아빠가 꿈이셨어요, 가수가. 가수가 꿈이셨는데, 아빠가 가수를 못 하셨어요.
네.
네. <laughs> 아이고야.
그래가지고, 집에서 노래를 부르곤 하셨는데, 그 모습을 보고 제가 감명을 받아서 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아.
아버님도 기타 치시면서 연주하시면서 노래하세요?
네, 맞아요.
와, 그쵸. 그러면 이렇게 멋진 꿈을 꾸게 해줬고 이루게끔 또 옆에서 도와주신 아버지께 한 말씀 해봅시다. 네.
처음인데.
아빠한테.
사랑하는 아버지.
BGM.
아.
진짜?
아들이라. <laughs>
뭐야, 뭐야, 울지 마. 근데 산하 아버지 진짜 되게 멋있으세요.
맞아요.
네.
젠틀하세요.
네.
정말.
항상, 옆에서 잘해라. 넌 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아빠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아우.
사랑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나중에 효도할게요!
와. 야.
아버님 성함 한번 불러드려요.
윤, 종자, 제자,
아.
아.
아빠, 사랑합니다.
<laughs> 와우.
네. 아, 그래요. 이 아버지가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 꿈을 키웠군요.
맞아요.
자, 그래도 개개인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알게 된 것 같아요.